자, 오늘은 마음 비우고 릴렉스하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임해볼게요. 진짜 이젠 기대도 안 한다.
저민이 태어나주면 안 돼요?
<laughs> 자, 일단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자, 해가지고 16개. 자, 모두 일단은 개돼지팩 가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요번에는 진짜 기대 안 해요, 형님들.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오픈하는 겁니다. 아, 영변 하나 주는 거 사야 되지? 맞다, 맞다. 여기서 일단은 하나 받아주고, 일단은 영변이 하나예요, 형님들. 영변이 하나이기 때문에 확정 보상에서 하나 이제 보상 받았으니까 자연산 영변 2개만 나오면은 전설 한번 가능은 합니다. 과연 전설 도전이 될 수 있을지. 신비팩 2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뭐 여지없이 녹차요.
전설의.
실버레인저 좋습니다. 자, 이제 16개 최상급 개돼지팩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최소 영변 2개 뽑아야 됩니다. 영변 2개. 그렇지. 뭐야? 뭐야? 오! 야! <laughs> 이게 말이 되냐, 이게. 한 번에 3개. 그것도 첫 번째 팩에서 3개 나온 건 처음이야. 기대 안 한다고 했더니 쓱 카라 이렇게 넣어주나 보다. 야, 저게 나한테도 일어나는구나, 형님들. <laughs> 자, 일단은 원래 목표가 영변 2개였는데 벌써 3개가 나왔기 때문에 끝났어요. 지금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이 분위기라면은 자연산 전설도 노려볼 수 있어요, 형님들. 자, 만보토끼. 네, 일단은 만보토끼 하나 나왔고요. 자, 밑에 거부터. 아, 이렇게 되면은 뭐 자연산 전설도 좋은데 그냥 저는 그냥 컬렉션 나왔으면 좋겠어요, 솔직하게. 가장 필요한 게 저기 창그린이랑 눈에리자드맨인데 그런 거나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, 그냥. 야, 이거 근데 형님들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, 이거. 첫 끝발이 개끝발인 듯한 그런 조금 냄새가 <laughs> 나긴 나. 이런 게 현실이에요, 이런 게. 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다 주진 않아. 단테스 넘어갔고. 좋습니다. 야, 이거 처음에 안 나왔으면 어쩔 뻔 봤냐. 자, 유종임, 어휴, 그렇지. 고대 펭귄. 자, 이러면은 지금 영변 4개째입니다. 4개. 전설 도전은 한번 공짜로 할 수 있어요. 큰 거 안 바라겠습니다. 영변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만. 아유, 일단 아쉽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과연 하나가 더 나올 수 있을 것인지.
Nope.
아니고. 벌써 마지막 팩. 하인의 경비병. 자, 일단 뭐 요렇게 되면은 지금 자연산에서 지금 5개가 나와가지고 이득입니다, 여기서는. 좋아. 그러면 일단 모두 확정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합성해서 형님들 영변 하나만 나오면은 전설 두 번 되겠다 이거. 지금부터 시작이야. 지금부터 잘 나오면 돼. 자, 두 개밖에 안 쳤죠 지금. 자, 다시 10개. 아, 이거 봐봐. 확실히 개돼지팩이 잘 주면 이렇게 돼. 합성해서 잘 안 나와. 자, 라스트 4개. 하나. 야, 근데 진짜 너무 안 치는데? 하나, 3개, 3개, 드레이크까지. 자, 일단은 제 개돼지팩 오픈 결과 희귀가 18개가 현재 모아져 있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몇 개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전설도전이 한 번이냐 두 번이냐로 나뉠 것 같습니다. 현재 한 5번 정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번 후에 3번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눠서. 자, 여기서 하나만 쳐라, 하나만. 3, 2, 1. 아, 일단은 1트, 2트 실패예요. 1트, 2트 실패. 자, 여기서 3개 한 번에 갑니다. 딱 바라는 거는 하나예요, 하나. 갑니다. 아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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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가자, 형님들. 두 번 도전 가능. 좋아, 좋아. 자, 이러면은 일단 여기서 확정을 받아보고요. 근데 여기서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대 안 해요. 예, 기대 안 하고 그냥 진짜 편안한 마음으로 형님들, 예, 돌려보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3번 연속 실패하니까 멘탈이 진짜 흔들리더라고. 여기서는 편한 마음으로 기대 안 하고 그냥 이력 채운다라는 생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씨, 기대 안 한다 그랬는데 막상 하면은 떨려. 이? 과연? 와. <laughs> 아우, 진짜 씨, 적당히 해야지 진짜. 또 실패야, 또 실패. 아직 한 번이 더 남았어요, 한 번이. 자, 18번째 도전입니다. 18번째. 야, 근데 여기서는 진짜 떠야 되는데 형님들. 쳐라, 쳐라, 갑니다. 와. <laughs> 야, 진짜 미쳤다. 와, 씨. 내가 마지막으로 전변을 받은 게 여기 20번 실패 보상에서 받았는데 또 실패 보상에서 받겠네. 내가 요번 주만 전설 도전을 5번을 했어요, 형님들. 5번을 했는데 어떻게 하나가 안 뜨는 게 말이 되냐? 아니, 개돼지팩에서 영변 5개 나오면은 뭐 할 건데. 안 뜨면은 똑같잖아, 이거.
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개돼지팩은 너무 잘 떴는데 결과는 뭐 베레스로 수렴하네 형님들. 잠깐만, 이러면은 이제 18번, 두 번 실패하면은 무조건 하나 맞아있네 형님들. 이렇게 되면은 7개만 모아도 두 번 도전은 가능하니까 딱 지금 6개가 필요하거든요. 6개. 변신해서 TJ 쿠폰 주면은 전설 하나 나오고, 늦어도 한 12월 중순에는 리셋도 다 끝날 테니까 12월 한 중순 정도 되면은 그때 신화도전은 무조건 맞아 있겠네. 자, 막간을 이용해서 7층 한번 보물상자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라도 맨징하면은 딱 좋은데. 3, 2, 1. 뭐야? 아니, 보물상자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형님들? 나 왼쪽에 마피 있잖아. 마피 딱 보고 야 뭐야 마피 떴나 순간 싶었는데, 아 깜짝이야 씨. <laughs> 자, 여기서 만약에 마피 나오면은 오늘 그래도 맨징할 수 있어요. 한번 까보자, 하나만. 아우 씨. 아, 네, 두 개만 깔라 그랬는데 안되겠다. 다 가겠습니다. 야, 이거 뭐 아덴 없다고 아덴 챙겨주는 거야 이거. 자, 요번에는 마피 아니면 전비 이런 거 나오면은 대박이에요. 가자. 자, last one. 아씨 진짜. 아, 좀 적당히 해야지 진짜. 아, 싸가지 졸라 없네 진짜.